언젠간 나도 틀림없이 꿈처럼 멋진 무도회 초대받을 그런 날이 오겠지. 분명 언젠가는, 언젠간 나도 틀림없이 흥미진진한 멋진 소설을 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지. 분명 언젠가는, 언젠가는 분명 우리 가족도 모두 함께 모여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날이 올 거라 믿어. 분명 언젠가는, 분명 언젠가는.
사람을 불러놓고 나갔다고?
아마 곧 들어오실 거예요. 마님께서 잠시만 기다려달라고 하셨어요.
혹시 저도 같이 갔어?
아니요, 서재에 계세요.
여전히 서재에 박혀서 시시한 소설을 쓰고 있나 보지? 방해하면 미안하니까 난 응접실에서 기다릴게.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음.
돈 될 만한 건 싹 다 치웠네. 지독하기는.
너희들은 다 바보구나!
시끄러워!
귀찮으니까 아무데나 방해하지 마!
야, 폴리. 숙모님이 저 금고 말고 어디에 돈을 놔두는지 알지? 응? 넌 알잖아. 얼른 말해봐.
너희들은 다 바보구나!
예. 치, 어디 뒀지? 어, 웬 반지지? 루비 반지네?
어?
저, 아니야.
에스더 씨가 찻잔을 들고 찾고 계시던데요. 데이비드님이 어디로 사라지셨다고요.
나 혹시 숙모님께서 돌아오셨나 하고 올라와 봤어. 너도 얘기 들었지? 숙모님께서 날 부르셨다는 거 말이야.
아, 네, 그래요? 전 몰랐어요. 어, 음? 여기 있을 텐데.
뭐, 뭐가 말이야?
할머니가 테이블 위에 반지를 놔두셨거든요. 혹시 이쪽인가?
아, 혹시 이거 아니야?
네? 떨어졌어요?
그런가 봐.
음, 내려가서 차 드시고 계세요. 할머니께서는 오시려면 좀 걸릴 거예요.
어, 그, 그럴까?
응? 이게 왜 바닥에 떨어져 있었지?
핫스프링스에 한 달 동안이요?
솔직히 난 온천엔 가고 싶지 않은데 크리스티가 다녀오라고 성화지 뭐냐.
의사가 권하는 거니까 분명 몸엔 좋을 거예요.
그렇다더구나.
근데 그 온천엔 혼자 가세요?
조한테 같이 가자고 했는데 걘 가고 싶지 않다더라.
그래서 설마 저더러 같이 가자는 말씀이세요?
그건 아니다.
아, 아...
에스더를 데리고 갈 거다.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할머니 다녀오셨어요?
방에다 이 반지를 두고 가셨죠?
어, 네가 챙겼구나. 아침에 손가락에서 쑥 빠지지 뭐냐. 큰일이야. 손가락 살이 빠졌나 봐. 봐, 아주 헐렁헐렁하지.
그, 그러네요. 저한테 부탁하실 일이 뭔데요?
네가 이 집을 봐다오.
네?
한 달이나 집을 비우는데 고용인들만 두고 가긴 불안해서. 그동안 네가 이 집을 봐줬으면 하는데 어떠냐?
아, 그거였군요. 하지만 전 하루 종일 이 집만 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종일 있을 필요는 없어. 어쨌든 네가 이 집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고용인들은 안심할 수 있을 게다.
네, 그럼 그렇게 할게요, 숙모님.
그럴래? 고맙다. 사례는 핫스프링스에 갔다 온 후에 생각해보마.
사례 같은 건 필요 없어요.
그래, 정말이냐? 그건 그렇고 조, 여전히 같이 갈 마음은 없는 거니?
아, 죄송해요, 할머니. 솔직히 말하면 한 달이나 자유시간이 생긴다고 생각하니까 날아갈 것 같아요.
그래, 알았다. 그럼 어쩔 수 없지. 젊은 아가씨한테 온천 여행은 너무 따분할 거야. 나도 건강 때문이 아니면 온천 같은 곳엔 갈 생각도 안 했을 거야.
<laughs> 만약 온천이 아니라 유럽에 가시는 거였다면 저도 기꺼이 따라갔을 거예요.
참 맹랑하다니까. 만약 효과가 있어서 내 건강이 좀 더 나아지면 유럽이든 동양이든 데려가 주마.
감사합니다. 믿진 않지만 기다릴게요. <laughs>
데이비드, 바쁜데 불러내서 미안하구나. 미안하지만 내일 내가 출발하기 전에 다시 와주겠니?
네?
떠나기 전에 열쇠들을 너한테 맡겨야 하니까 말이다.
열쇠요?
서랍장과 금고 열쇠들 혹시 또 모르잖니. 네가 그걸 쓸 일은 아마 없을 테지만 말이야.
아, 네네.
언니, 무려 한 달이야.
와, 좋겠다. 난 겨우 이 주밖에 못 쉬었는데.
그치만 언니는 모페가에서 꿈같은 이 주를 보냈잖아. 불평하면 안 되지.
그 이 주는 여러모로 반성할 일이 많은 시간들이었어. 넌 그럴 일 없게 이번 휴가를 알차게 보내봐.
알겠어. 종일 책을 읽을 거야. 쓰다만 소설도 완성할 거고 말이야. 음, 보트도 타야지. 그리고 실컷 늘어지게 늦잠도 잘 거야.
뭐?
저!
응?
어? 아, 그 신문 기자구나.
앤서니거든요. 자주 봤는데 이름 정도는 외워주라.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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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오랜만이다.
오늘도 물론 일하는 중이겠죠?
아, 신문기자에게 쉬는 날은 없거든.
안 됐네요. <laughs> 전 내일부터 무려 한 달이나 쉰답니다.
한 달이나? 진짜 부럽다. 나한텐 꿈 같은 이야긴데.
그럼 앤서니도 쉬면 되잖아요.
우리 신문사엔 기자가 세 명뿐인데 내가 쉬고 싶다고 빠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냐?
에이, 그렇다고 신문을 군데군데 백지로 내보내진 않겠죠. <laughs>
그럴지도 몰라. 셋 중에서도 내가 기사를 제일 많이 쓰거든.
음, 일은 많지만 앤서니는 신문 기자라는 직업을 아주 좋아하죠. 싫은데도 억지로 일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그거야 그렇지만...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쉬는 날이 없어도 버티는 수밖에요.
좋았어. 편집장님께 한번 얘기해볼래. 나도 한 달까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삼 일 정도는 휴가를 받을 거야. 음, 꼭 받아내야지.
와, 매그 누나랑 조가 돌아왔어요. 어? 선생님, 큰일 났어요.
음?
매그 누나가 웬 젊은 남자랑 웃으면서 걷고 있는데요.
음. 자, 이제 이 문제를 풀어봐.
저 사람 신문기자인 앤서니 분씨네요. 매그 누나랑 저렇게 친한 사이인 줄 몰랐어요.
이만 가볼게요, 매그. 아, 조!
응?
내가 휴가를 받으면 포츠머스에 가지 않을래? 로미오와 줄리엣을 상연하고 있대.
네? 정말요? 어, 보고 싶다.
같이 가자. 데려가 줄게.
휴가를 받아야 갈 수 있잖아요.
꼭 받아올게.
응? 꼭 휴가를 쟁취하세요. 난 어차피 한 달 동안 푹 쉴 거니까 언제든지 갈 수 있어요.
어. 음. 매그가 아니라 조랑 얘기하고 있네.
아깐 누나랑 얘기했어요.
<laughs>
이제 공부할게요. 음, 음, 음.
응? 열심히는 들여다보는데 보면 뭐 아니?
알려고 보는 거잖아.
에이미, 너 수학 못하지?
그건 상관없잖아.
상관 있거든. 수학을 못하는 사람은 체스도 잘 못해.
음, 이걸 여기에?
어? 아, 안 돼! 잠깐만!
안 돼. 요즘 수학 실력이 확 늘어서 그런지 체스도 잘 되는데? 브룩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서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럼 나도 가르쳐달라고 해볼까?
언니, 이렇게 하면 어때?
안 돼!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음. 자, 어때?
음, 어? 음,
로리, 아무래도 넌 수학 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
음, 그런가 봐.
로리, 근데 말이야. 내일 혹시 보트 타러 가도 될까?
어, 타고 싶으면 마음껏 타.
<laughs> 그럼 보트 창고 열쇠 좀 빌려주라.
강까지 같이 가줄게.
보트 탈 시간도 없는 사람을 데려가면 너무 미안하잖아.
정말 한 달이나 쉬기로 했어?
응, 휴가야. 정처 없이 보트를 타고 가면서 실컷 책이나 읽어야지.
그 신문기자랑은 무슨 얘기했어?
뭐?
아, 아까 앞에서.
아, 응. 휴가 동안 포츠머스에 있는 극장에 같이 로미오와 줄리엣을 보러 가자더라고.
그래?
언니, 여기에도 여기. 알겠어? 여기야.
조용히 해라. 그 수는 처음부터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방해 좀 하지 마. 하여튼 틈만 나면 끼어든다니까. 근데 <laughs> 앤서니가 휴가를 받아야지만 갈 수 있어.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휴가를 못 받을 것 같아. 바쁘거든.
그래?
여기에도.
<laughs> 자, 그럼 이수는 어떠십니까?
그렇단 말이지.
정말 온천이 건강에 좋을까? 믿음이 안 가는데.
크리스티 선생님께서 좋다고 하셨잖아요.
난 옛날부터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영 믿을 수가 없어.
<laughs> 한 달 푹 쉰다고 생각하세요.
어차피 난 집에서도 매일 쉬잖니.
어쨌든 온천이 몸에 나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밑져야 본전이라는 얘기구나. 그럼 데이빗, 나 없는 동안 이 집을 잘 부탁한다.
네? 어, 저, 근데요, 숙모님.
왜 불러?
안 주셨잖아요.
뭘 안 줬는데?
열쇠 주셔야죠. 서랍장 열쇠라고 했나?
아, 참 그렇지. 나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열쇠는 맡겨놓고 가마.
아!
응?
저, 네가 이 열쇠를 맡아다오.
아, 네.
숙모님!
다 귀중한 열쇠니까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된다.
숙모님, 제가 맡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 됐다. 너한테 이런 것까지 신경 쓰게 하면 미안하잖니.
<laughs> 아싸, 드디어 가셨다. <laughs>
저기, 조.
구관조에다가 개까지 돌봐주시려면 힘드시겠네요.
숙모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열쇠는 나한테 맡기는 게 어때?
괜찮아요. 칠칠맞게 잃어버리진 않을게요. <laughs>
아, 이, 짜, 짜증나!
빨리 와, 빨리!
야, 어, 어, 어.
우와! 근데 공부 안 해도 돼? 지금쯤 선생님이 와 계신 거 아니야?
<laughs> 기다리시겠지 뭐.
로리 오빠네 보트는 크니까 네 명까진 탈 수 있을 거야.
근데 그러다가 뒤집어지면 어쩌려고?
걱정하지 마.
조는 물에 빠지는 게 안 무서운가 봐.
하늘 좀 봐. 정말 예쁘다.
응?
어...
어.
언니! 어디 있어?
보트를 가지고 나간 건 확실하니까 좀 더 강 하류 쪽에 가서 찾아보자.
로리!
응?
어?
누가 로리 오빠를 부르는데?
그렇다면 그분일 거야.
그분이 누군데?
가정교사인 브룩 씨 말이야.
오! 아, 마거릿 씨였군요.
브룩 씨. 아, 로린 아직 못 찾으셨어요?
아, 네. 집사인 존슨 씨한테는 금방 돌아온다고 하고 나간 모양이던데요.
조랑 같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공부하기 싫어서 도망쳤나 봐요. 확실합니다.
제 동생이 부추겼을지도 몰라요. 걔가 문제예요.
아니요. 어, 그건 동생분 잘못이 아니에요.
동생분이 뭐라고 했든 본인이 공부할 마음이 있었으면 돌아왔을 거예요.
하지만 날이 너무 좋아서 이런 날엔 공부보다 보트를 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이해는 가요.
음.
언니, 계속 수다만 떨지 말고 얼른 두 사람을 찾으러 가자.
어.
로렌스 씨의 보트 창고 근처에 있을 거예요.
베스, 고맙다.
어, 어?
안녕, 베스. 오랜만에 보네.
안녕하세요.
조, 집에 있냐?
강가의 풀이 너무 무성해서 우리가 못 본 걸까요?
아니요, 아마 그렇진 않을 거예요.
언니, 혹시 보트가 뒤집힌 건 아닐까?
에이미, 그런 불길한 소리는 하지도 마.
그치만...
<laughs> 어, 어, 보트다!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멀어서 확실하진 않지만 로렌스가의 보트인 것 같아요.
어? 언니! 내 말 들리면 대답 좀 해봐!
어, 에이미, 너무 멀어서 안 들릴 거야.
그럼 우리 셋이 동시에 불러보죠.
조!
조!
로리!
로리!
조!
조! 어? 어? 누가 저리로 가고 있어요.
어? 앤서니 씨예요!
어, 그러네. 앤서니 씨야.
한 척 더 왔어요.
어, 언니, 저건 데이비드 씨야!
데이비드 씨라고?
저 사람들은 누군데 갑자기 나타난 거죠?
조! 대답해!
음...
조! 너 괜찮냐?
음, 아, 꽤 오래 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우리가 조난당했다고 오해했나 봐.
어, 와, 너무 멀리 왔네.
조심했어야지. 바다로 떠내려갈 뻔했어.
어,
죄송해요. 저흰 괜찮아요.
둘 다 깜빡 잠들었나 봐요.
어!
조, 괜찮냐?
어, 데이비드 씨! 데이비드 씨가 왜 여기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마워요.
너한테 맡긴 열쇠가 급하게 필요해졌거든. 실은 변호사 하트 씨가 오셨어.
그래요?
조, 다행히 나 휴가 받았어. 그러니까 내일 로미오와 줄리엣 보러 가자.
아, 정말요?
에스더 씨, 언니가 돌아왔어요.
뭐지? 어? 왜요? 할머니께 무슨 일 생겼어요?
아니요. 핫스프링스에 가다 말고 돌아오셨어요.
네? 왜요?
글쎄요. 왜 그러셨겠어요? 또 마님의 변덕이 다시 도지신 거겠죠.
어...
응? 어머? 데이비드 씨도 여기 계셨네요?
어...
왜 저러시는 거죠? 아직 얘기가 다 안 끝났는데.
조의 휴가는 취소됐나요?
네. 내일부터 평소에 오던 것처럼 저택으로 오시래요.
어, 어.
들어와라.
잘 다녀오셨어요?
왔니?
할머니의 그 변덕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요.
도저히 갈 마음이 안 드는 걸 어떡하니?
아, 저한테 맡기고 가신 열쇠나 돌려드릴게요.
그래, 오늘따라 반지가 안 빠지네. 왜 이런 것 같니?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조 언니는 휴가가 사라져서 화가 났다. 그리고 앤소니 씨도 크게 실망한 것 같았다. 로리 오빠만 기분이 좋아 보였다. 근데 데이비드 씨는 그때 왜 갑자기 도망친 건지 지금도 잘 모르겠다. 안녕, 난 에이미야. 으, 심심해. 기다리던 여름방학이 됐는데 왜지? 어? 우리를 파티에 초대한다고? 만세! 작은 아씨들 다음 이야기. 너무너무 즐거운 야외 파티. 다들 기대해줘.